안녕하세요. 아이티 정답은 없다입니다. 이번 시간은 원래 저번에 만든 Spring Boot template으로 간단한 웹 어플리케이션을 만들려고 했는데 거기에 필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OS 명령어를 보내서 리턴받아 처리하는 것, File Upload Download가 있었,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기능을 이번 시간에는 모듈화해서 정리했습니다. 코딩은 별로 길지 않고요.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Spring template 소스에서 이어서 합니다. 이전 강의, 하, 이전 강의는 하단 링크에 공유했고요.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패키지에 모듈해서 유틸리티 하나 만들게요. 유틸리티를 만들고 이거를 다른 쪽에 사용해야 되니까 component라고 정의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맨 처음에 할 거는 is window라는 boolean을 리턴하는 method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리턴해서 system get property에서 os name이 os name, os name 갖고 와서 소문자로 정의한 다음에 index of에서 음, window라는 문자가 조금이라도 들어있다면은 마이너스 일이 안 나오겠죠? 그렇다면 이거는 true, 아니면, 아니면은 false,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유틸리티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러로 들어가서 컨트롤러에서 cmd 컨트롤러를 만들게요. cmd 컨트롤러는 컨트롤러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로그포제이 롬복 관련된 거 맨 위로 보내는 거 좋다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argument construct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final util utility는 utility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의할게요. 그 다음에 public string cmd를 정의한 다음에 어, return cmd라는 유아이를 만들게요. 그리고 이거는 request mapping 편하게 테스트니까 씨엠디라고 정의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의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명령어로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자, 여기부터가 중요한데 뭐 별건 없거든요. String s 그리고 process s p 그 다음에 리스트 그 결과를 담을 string results는 new array list string 이런 식으로 정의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try catch exception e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한 다음에 list import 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string cmd 명령어는 null이고 일단 string 자 encoding encoding은 null encoding null 할게요. 그 다음에 if utility 점 어, is window가 true라면은 이제부터 씨엠디는 new string 해서 이런 식으로 명령어를 어떻게 집어넣냐면요. cmd 창에 넣는 거잖아요. cmd 배열로 넣어줘야 돼요. cmd 한 다음에 slash c 그 다음에 여기다 진짜 들어갈 명령어 dir 점 s 현재 디렉토리 뭐 파일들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인코딩은 어, 윈도우 같은 경우 EUC KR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다른 기타 리눅스나 유닉스다 그러면 씨엠디를 이런 식으로 해서 new string 그 다음에 뭐 bash 프로그램에 그리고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대시 C 그 다음에 ls 마이너스 al 이런 식으로 명령을 치고 인코딩은 당연히 유티에프 팔. 요거 인코딩은 그 서버 OS 어, 인코딩 어떻게 했냐 좀 달라지겠, 달라지겠지만 보통 유티에프 팔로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process p는 runtime get runtime exec 그 다음에 command 명령어 치고요. 그 다음에 buffered reader는 br buffer new buffered reader는 어떻게 하냐면은 new input stream reader 해서 p.
get if string, 그 다음에 인코딩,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은 한글이 안 깨져요. 이게 만약 요게 없으면 한글 깨질 거예요, 윈도우에서. 그 while문 돌면서 음, 어떻게 돌아야 되냐? s는 br 점 한 라인씩 읽는데, 그쵸? 그 다음에 null이 아닐 때까지 읽죠? null이 아닐 때까지 읽고, 그 다음에 results, result, results 점 add 해서 s return 들어오는 거 s를 add 해주고, 맞죠? add 해주고, 그 다음에 wait for 기다려주고, 그 다음에 p는 <coughs> destroy를 하는데, 이게 코딩이 원래는 이게 여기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finally 해갖고 여기 있는 게 맞겠죠? 무조건 뭐 에러가 나든 뭐 하든 해서 여기에 자, 에러가 나든 뭐 여기에 그 무조건 final 할 수 있게. 그래서 여기에도 아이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의하면 됩니다. 아이고, 요거를 빼야겠다. 요거를 빼고 여기서 올리면 안 되고 여기다가 모 액션으로 어, try catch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네, 맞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싸서 해놓고 여기는 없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명령어를 받아서 result 뭐냐, 여기 results에다 넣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는 이제 여기다가 넣어야죠. 뭐 모델 모델 모델, 그쵸? 모델 알죠? 모델 모델 모델에다가 맨날 하는 거 모델에다가 add, 어, add 나 모델 어떻게 되는데 왜 유아이잖아, 그치? 모델 attribute results는 result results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유아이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 유아이는 씨엠디라고 만들 거고요. 어, 그냥 붙여둘게요. 자, 씨엠디유아이는 는데 별거 없어갖고 그 우리 Thymeleaf 쓰는 거 그냥 그대로 유티에프 팔에서 씨엠디에서 result를 for문으로 돌려서 보여주는 거. 자, 이거를 한번 돌려볼까요? 진짜 씨엠디 그 명령어를 잘 갖고 와서 돌아가는지 한번 해볼게요. 어, 우리 포트는 팔십 번 포트로 했고, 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돌렸는데 왜, 어, 저 build하고 있군요. build가 오래 걸리네요, 생각보다. 자, 우리는 요 씨엠디를 만들었죠? 그래서 윈도우니까 윈도우 명령어 요걸 타서 넘어가겠죠? 어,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build가. 아, 이제 돌아갑니다. 자, 그리고 localhost 저번에 했던 거, 그 저번에 했던 거고, 여기에 씨엠디라고 명령을 했죠. 자, 이렇게 보면은 디렉토리를 정의 안 했기 때문에 어디 디렉토리를 보고 있냐면, 지금 잘 보시면은 여기 그 우리 이일삼 요 디렉토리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 이거. 자, 한글이 안 깨지고 잘 보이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명령어 친 거, 이 dir 점 s라는 명령어 친 거 그대로 먹혀 들어가는 거, return으로 보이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다음에는 이제 File Controller를 해야 되는데, File Control 할러, 파일, File Upload Download를 하기 전에, 어, 그 라이브러리 개발을 편하게 하기 위한 라이브러리 두 개 정도 추가할까요? 어, build 점 Gradle에다가 추가하면 되죠. build 점 Gradle에다가 어떻게 추가할 거냐면은 요거 두 개예요. 자, 여기다가 이거 Commons File Upload, Commons 아이오 요 두 개를 추가할 것입니다. 이걸 추가, 추가해서 하게 되면은 되게 편하게 여러분들이 File Upload를 사용할 수 있어요. 두 개 추가하고요. 그리고 File Upload에 대한 사이즈를 정의해야 되거든요. 사이즈 기본은 아마 일 메가일 거예요. 근데 일 메가 너무 작으니까 음, 어디 보자. 여기에서 어, Spring Servlet이라고 있을 거예요. Servlet에 어, multipart Servlet, Spring Servlet 어, max. 어? 왜 안 나오지? 잠깐만요. Spring에 아, 지금 얘가 지금 build 중이라서 정신 못 차려갖고. 자, Servlet의 어, multipart multipart의 max file size 기본 일 메가죠. 그쵸? 일 메가를 십 메가로 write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늘려갖고 사용할게요. 그리고 우리는 어, File Upload하는 path를 좀 정의해야 되는데 path를 여기다가 그냥 임의로 만들게요. D, 디레, D 디렉토리에 윈도우니까 test라는 아, 폴더를 만들어서 테스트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어, 요 현재 이 디렉토리는 D 드라이브의 테스트 아무것도 없죠? 요 디렉토리입니다. 이제 정의하고 그 다음에 유틸리티로 넘어갈게요. 유틸리티를 모듈에다 만들었죠. 모듈의 유틸리티에다가 File Upload라는 유틸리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File Upload 하는 유틸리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유틸리티는 이렇게 해서 복사해 쓸게요. 자, 어, 여기에 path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까 전에 어플리케이션 YAML 파일 정의했던 그 경로를 정의해서 쓰기 위해서 이렇게 server path, 무슨 말인지 아시죠? Server path, 그쵸? 요거, 요거랑 매핑되죠? 그리고 로그포제이 <clears throat> 집어넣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multipart가 무조건 파일이 하나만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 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while문 처리를 합니다. while문 처리를 해서 이게 만약에 진짜 혹시 빈 박스를 클릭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빈 박스일 경우에는 에러가 날 수 있으므로 빈 박스인지 체크하고 그리고 파일 자체가 null 파일일 수도 있거든요. 제가 null 파일이라는 게 이해가 안 돼서 인터넷에서 좀 찾아보긴 했는데 어, 뭐 이런 null 파일이라는 것 자체가 무슨 파일이 생성된 다음에 뒤에서 백단으로 지워지는 것과 아니면은 뭐 OS 트릭을 이용해 불법적인 그 문자를 통해서 null 파일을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null 파일 체크를 하고 다 체크가 다 된 이후에 그 파일에 그 multi file에 정의된 그 파일의 진짜 이름에, 이름에다가 그리고 그 path를 넣어서 파일을 만든 다음에 그 파일을 multipart 점 transfer to라는 걸 통해서 업로드를 합니다. 자, File Controller 설명하고 이제 파일 쪽에 화면을 만들려고 하는데 File Controller 어, 만들어 놓은 거 그냥 갖다 붙여 놓을게요. 어, 아이고, File Controller, File Controller 갖다 붙여 놓고 그 다음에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파일 관련돼서 어, 파일이라는 파일이라는 잠깐만요. 파일이라는 유아이도 집어넣고 설명을 할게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빠진 거가 뭐가 있지? 아, command return. 자, 여기 유틸리티도 하나 추가돼야 되거든요. 자, 또 여기다가 유틸리티로 하나 집어넣을게요. 설명을 드릴게요. 뭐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서. 자, File Controller 만들었는데 File Controller 서버의 path를 가져오려고 이렇게 value 값으로 매핑했고요. 유틸리티 갖고 왔고요. 그리고 file view라는 화면을 클릭하게 되면은 자, 요 유틸리티를 통해서 command return해요. 윈도우일 경우에는 요 명령어, 리눅스일 때 요 명령어로. 근데 이 command return 어떻게 되어 있냐? 자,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똑같아요. 파일 path는 똑같이 path 받아오고 아까 이 path 같은 경우에는 음, 어디냐? 여기에 path죠. 그쵸? 갖고 와서 이거를 윈도우일 경우에 요걸 실행하고 그 다음에 결과값을 받아서 return하는 겁니다. 그럼 결국적으로 전 이 윈도우니까 이, 아, 여기서 다른 게 뭐냐면은, 자, 요 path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들어갔냐면은, 자, 여기 command 실행할 때, 이, 아까 전에 샘플 볼 때 요거 이렇게까지만 했잖아요. 이게 아니라 여기에는 중간에 파일이라 넣어서 내가 이 명령어를 실행, 실행하는 위치를 정의해 줍니다. 이걸 만약에 이 명령어를, 이 명령어를 이거 없이 하면은 이 내가 실행되는 여기서 실행될 테지만 요 파일 path를 정의하게 되면은 요에 여기에 건- 넘어가서 이 명령어를 실행하게 되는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결론적으로 자, 이 테스트 쪽에 있는 어, dir slash s라는 명령을 시, 실행하게 된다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여기에 exec에 여기 file path를 넣게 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 return해주는 명령어로서 자, 이렇게 return은 파일을 return하게 되거든요. 하면 이 파일은 자, 파일 리스트를 보여주는 거예요. 자, 파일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result의 result. 자, 여기서 보시면은 제가 이 결과값을 어, array list string으로 return하잖아요. 이 파일 리스트들을 파일 목, 목록을 보여주는 명령을 집어넣고 그래서 results를 마, 만들었으니까 여기에서 자, for문 돌면서 두 개의 column을 만들어요. 하나는 다운로드 할 수 있는 column, 하나는 삭제할 수 있는 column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여기 밑에는 그리고 파일을 업로드 할 수 있는 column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같은 경우에는 FILE Upload 하는데 POST 방식으로 FILE Upload 하게 되면 multipart request를 받게 되고 multipart request를 바로 그냥 이 업로드 아까 제가 만들었던 이걸로 업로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multipart라는 거를 정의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주의해, 주의할 거는 여기만 enco, encoding type, multipart, form data 이런 식으로 정의해 주면은 multipart가 돼요. 요것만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FILE Upload 한 다음에 file view로 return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로 다시 파일 리스트를 볼 수 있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FILE Download인데 제가 아까 전에 만들 때 여기 두 가지 만들었잖아요. delete yes도 delete냐 아니냐. delete가 아닐 경우에 FILE Download고 delete가 yes일 때는 파일을 삭제하는 거고. 자, 쉬운 거부터 파일 삭제한다 yes라고 나왔을 경우에는 file path와 file name을 받아서 바로 delete하면 돼요. 그 다음에 redirect. 그리고 다운로드 같은 경우에는 자, HTTP servlet response를 받아서 file path를 정의한 다음에 그 string binary 타입으로 res, 어, response에다 header에다 세팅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정의해 주면은 어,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여기에 file util이라는 걸 이용해서 file util 같은 경우 그 아파치 아이오에 있는 그 공통 모듈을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편하게 read file to binary byte array로 바이, 바이트를 받아서 이 바이트들을 어, response get output stream에다가 써주는 거예요. 써줄 때 header에다가 어떤 방식이다 라고 정의하고 써주게 되면은 아주 편리하게 다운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소스 코딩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코딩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어, 재기동하고 테스트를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view라는 화면을 보게 되면 지금 파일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지금 테스트라는 쪽에, 그쵸? 파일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파일 선택할게요. 선택해서 테스트라는 파일을 선택을 해서 저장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테스트가 파일 해당 디렉토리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를 다운로드 누르게 되면은 다운로드 하게 되고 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한글과 깨지지 않게 binary 타입을 받았기 때문에 안 깨지는 것, 어, 이렇게 안 깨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삭제를 하게 되면 삭제되고 파일 선택을 해서 어, 좀 더 많은 파일을 업로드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GitHub에서 뭐 이것저것 파일을 한번 제가 이렇게 선택을 하고 멀티 파일 선택하고 열기 누르게 되면 파일 다섯 개 선택됐다고 하죠. 저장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파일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삭제하면 삭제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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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되고. 그러니까 이로써 음, 아 그리고 이 파일 리스트를 보여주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new file에서 파일 리스트로 어, 이 command 명령어, OS 명령어가 필요 없는데 어, 제가 필요한 거 OS 명령어가 필요한 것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네, 원래는 여기다가 그냥 여기다가 파일 좀 더 깔끔하게 하면 new file에서 파일 리스트 갖고 오면 되잖아요. 그쵸? 아시죠? 파일 리스트 갖고 오는 거. 근데 그렇게 안 한 거는 일부러 그 OS 명령어도 한번 써보기 위해서 이렇게 샘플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강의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